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여기서 이렇게. 어떤 수를 n번 곱한 거. 그게 a의 n제곱이지. 그래서 n승 곱하고 m승 곱했어.
네.
a는 양수야. nm은 자연수야. 그러면 m 플러스 n이 되겠지. 나누면 어떻게 돼? 빼기가 되겠지. 예를 들어서 7승 나누기 4승 하면 어떻게 돼? A를 7번 곱해야지, 위에다가. A를 4번 곱했지. 그러니까 3번 나와, 안 나와? 빼기가 되는 거야. A의 마이너스 n승은 어떻게 돼? A의 n제곱분의 1이 되는 거야. 아시겠습니까?
네.
그럼 x n승의 m승은 어떻게 돼? A mn승이 되는 거야. 그러면 x제곱에 3승 곱하기 x4승에 6승은 어떻게 돼? 2, 3은 6이지. 더하기 4, 6이 24지. 30제곱이 되겠지. 그 다음에 조심할 게 있어. 2의 x 플러스 1은 2의 x승 곱하기 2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. 알았어? 2의 x 마이너스 3은 어떻게 쓸 수 있어? 8분의 1에 2의 x승. 응? 그러면 이것이 a 곱하기 2x일 때 a를 구하라면 어떻게 해? 2, 2, 2x승이지. 4, 2x승. 이렇게 나와, 안 나와? 6이니까 6과 2분의 1이 되겠지.
네.
그래서 a는 몇이 돼? 2분의 13이 되는 거야. 넘겨. 거기까지 다 한 거야. 그 다음에 a의 n승, b의 n승은 ab 전체 n제곱이고, 이렇게 되면 왕뚜껑 씌울 수 있다는 얘기야, 이렇게. 그래서
네.
3x분의 y제곱의 4승에 5승이면 어떻게 돼? Y의 10제곱이지. 마이너스 3의 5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43 나와, 안 나와? X의 20제곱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숙제는 29쪽까지 풀어.
네.